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 탑텐입니다. 십 위는 이재명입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재외국민 표심은 윤석열 당선인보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에게 더 기울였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재외국인 유권자의 과반이 이 후보를 택했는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십오일 공개된 개표 단위별 선거 통계를 보면 재외국인 투표자 십육만 천팔백칠십팔 명 중 팔만 팔천칠백오십 명, 오십사 점 팔 퍼센트는 이 후보에게 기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 위는 우크라이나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 이 주 안에 늦어도 오월 초면 끝날 수 있다는 우크라이나 측의 관측이 나왔습니다. 현지 시간 십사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대통령실의 올렉시 아레스토비치 고문은 현지 언론에 오월 초 안에는 평화 합의에 이를 것 같고 더 이를 수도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군사 지원을 얼마나 투입하는지에 따라 정확한 전쟁 종료 시점이 달라질 수 있다며 지금이 갈릴 길이고 일, 이 주 내에 아주 가까운 미래에 러시아군 철수 등 합의가 타결될 수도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정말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팔 위는 티비조선입니다. 티비조선이 잦은 편성 변경으로 시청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티비조선 측은 십사일 매주 월요일 밤을 책임졌던 개나리 학당이 이번 주부터는 금요일 밤 열 시로 자리를 옮겨 방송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작진은 매회 순수한 에너지로 가득 넘치는 무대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는 개나리 학당이 매주 금요일로 방송 시간을 옮긴 후에도 칠 인의 개나리 멤버 전원은 각기 다른 매력과 뛰어난 예능감으로 초단위 웃음을 선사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매주 스트레스를 받는 월요일, 그 월요일의 저녁을 고대하게 만들었던 개나리 학당인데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칠 위는 창모입니다. 여자아이들 소연과 래퍼 창모가 과거 연인 사이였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지난 십사일 발매된 여자아이들의 정규 일 집 I Never Die의 수록곡 라이어에 소연이 래퍼 창모를 겨냥한 내용이 포함되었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인데요. 화제가 된 부분은 소연의 랩 파트입니다. 또 내가 딴따라라 마음에 안 들던 내 엄마께 나도 별로였다 꼭 전하고 너나 잘하고 말해 또 그놈의 예의 뒷담보단 앞담이 나아 넌 없겠지만 패기 네 다음 애인께는 다 안된다 아기 취급 전에 맞춤법이나 맞춰 안돼 아이야 라는 부분인데요. 누리꾼들은 특히 맞춤법이나 맞춰 안돼 아이야 대목에서 안돼가 지난해 사월 창모가 맞춤법으로 인해 소셜미디어에서 설전을 벌인 사건을 환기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육 위는 윤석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청와대로 들어가지 않겠다는 의지를 명확히 했습니다. 후보 시절 약속했던 광화문 대통령 공약을 지키겠다는 차원인데 용산 국방부 청사를 포함해 여러 후보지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은혜 당선자 대변인은 십육 일 서울 여의도 당사 브리핑에서 당초 윤 당선자가 정치개혁을 선언하면서 지금의 청와대 밖으로 나오겠다고 한 것은 국민 속으로 들어가고 소통이 중요하다는 오랜 의지 때문이라며 기존의 청와대로 윤 당선자가 들어갈 가능성은 제로라고 밝혔습니다. 김 대변인은 물론 대통령실을 국민 근처에 두기로 함에 따라 경호와 보안 같은 상당히 많은 난관이 있다며 하지만 국민과 소통하겠다는 의지를 그 어느 것보다 우선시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오 위는 아들 숨지게 한 징역입니다. 삼십 대 아들을 때려 숨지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A씨가 대법원에서 일, 이심과 같은 징역 칠 년형을 확정받았습니다. 대법원 일부는 살인 혐의로 기소된 A씨에 대한 검찰의 상고를 기각했다고 십육 일 밝혔는데요. A씨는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 일 청도 한 사찰에서 아들 B씨가 사찰 내부 문제를 외부에 알리겠다고 하자 B씨의 머리 등을 대나무 막대기와 발로 두 시간 삼십 분에 걸쳐 약 이천이백 대를 때렸습니다. 사건 현장 폐쇄회로 티비에는 B씨가 별다른 저항 없이 용서를 구하는 장면이 담겼는데요. B씨는 두 시간여에 이어진 폭행에 근조직이 파괴되면서 생긴 유독물질이 심부전을 일으키는 좌멸증후군 등으로 사망했습니다. 사 위는 문 대통령 사면 논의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윤선인 당선인은 십육 일로 예정됐던 첫 오찬 회동이 무산됐습니다. 박경미 청와대 대변인은 이날 서면 브리핑에서 실무 협의가 마무리되지 않아 회동 일정을 다시 잡기로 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정치권에선 이날 회동과 관련해 씨일구 피해 지원을 비롯해 북한의 대륙간탄도미사일 도발, 이명박 전 대통령 사면 등의 논의 주제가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김은혜 당선인 대변인은 전날 윤 당선인은 이 전 대통령을 사면 요청하겠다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견지해왔다라며 이번 만남을 계기로 국민통합과 화합의 계기가 마련되길 기대한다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삼 위는 사내 맞선입니다. 사내 맞선이 원작과 드라마 모두 글로벌 각지에서 괄목할 만한 성적을 기록하면서 날이 갈수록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는 웹툰 사내 맞선이 자사 진출국인 카카오 웹툰 태국에서 이 주 연속 거래액 일 위, 카카오 웹툰 대만, 카카오페이지 인도네시아에서는 삼 주 연속 거래액 일 위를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드라마 사내 맞선 또한 지난 육 회 방송에서 국내 분당 최고 시청률 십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지난주 아시아 각국을 중심으로 넷플릭스 십 위권 안에 랭크하는 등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위는 심은하입니다. 연예계를 떠난 배우 심은하가 이십일 년 만에 드라마로 복귀한다는 설이 나왔습니다. 십육 일 스포츠조선은 심은하가 바이포엠 스튜디오에서 제작하는 드라마의 출연을 최종 결정했다며 올 하반기쯤 그의 활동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심은하는 새 드라마에서 워킹맘 캐릭터를 맡을 가능성이 보입니다. 일 위는 김동현입니다. 배우 김혜수의 동생인 김동현이 손위 처남 A씨를 폭행한 혐의로 벌금형 처분을 받았습니다. 십오 일 에스비에스 연예뉴스는 김동현이 손위 처남 A씨의 머리와 목을 수차례 가격해 상해를 입힌 혐의로 지난해 십이월 벌금 이백만 원의 약식 처분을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후 김동현은 판결에 불복해 정식 재판을 청구했다가 지난 십일 일 재판 청구를 취하했습니다. 해당 보도에 따르면 김동현은 A씨가 자신이 소개해준 인테리어 업자의 시공에 대해 항의하자 찾아가 때려주겠다라며 전화통화로 욕설과 협박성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난 지난해 팔월 김동현이 A씨의 자택을 찾아가 현관에서 A씨의 목과 머리를 수차례 가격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김동현은 칠십 대 장모가 보는 앞에서 A씨를 폭행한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전했습니다. A씨는 폭행으로 인해 뇌출혈과 코뼈 골절, 경추 염좌 등 상해 진단을 받았으며 우울증, 불안증 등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호소하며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